국부 최적화 기법에는 무수히 많은 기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크게 function based method하고 gradient based method로 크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어, 단점은 그 이산 최적화 문제를 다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산 최적화 문제가 아니라 연속 최적화 문제더라도 주어진 설계 문제 형태에 따라서 적합한 기법을 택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적합하지 않은 기법을 사용할 경우 최적해를 못 구하거나 잘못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function based method와 gradient method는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먼저 function based method는 최적해를 구하기 위해서 함수 값만 요구합니다. 여기서 함수라는 건 목적 함수와 구속 조건 함수입니다. 그 값만 요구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gradient based method는 그 기법 자체가 최적해를 구해가는 과정에 한 설계점에서의 함수 값은 물론이고 일 차 도함수 값까지를 모두 요구합니다. 만약에 일 차 도함수 값이 해석적으로 주어지지 않으면 저희가 뭘 쓰느냐 하면은 유한 차분법을 쓰죠. 그러니까 이 function based method를 쓰면은 한 설계점에서 목적 함수와 구속 조건 값만 계산하면 되지만 gradient based method는 한 설계점에서 함수 값과 만약에 유한 차분법으로 일 차 도함수 값을 어, 구해야 된다 그러면 전부 설계 변수의 개수를 n개라 그러면 n 플러스 한 번만큼 그렇게 함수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최적해를 구하는 데 요구되는 총 함수 계산 횟수를 보면 function based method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비효율적이죠. 그리고 gradient based method는 거기에 비해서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함, function based보다는 gradient based를 선호하는 것이죠. 물론 내가 가진 설계 문제 중에 그 구속 조건이나 목적 함수 중에 일 차 도함수를 구할 수 없는 그런 걸 갖다 우리가 non-smooth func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포함됐을 때는 gradient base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function base를 써야 되죠. 네. 그리고 뭐 다른 말로는 function based는 direct search method라고도 얘기하고 뭐 대표적인 Hoek and Zieves라든지 Nadler-Mad라든지 이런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gradient based는 또 derivative based method라고도 얘기하고 뭐 conjugate gradient, sequential pro 그 유명한 에스큐피 method 이런 것들이 이제 gradient based의 gradient based method에 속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 뭐 이게 제가 말씀드린 건 국부 최적화 기법이란 알고리즘을 말씀드리지만 그게 뭐 해석 알고리즘도 좋고 모두 좋아요. 여러분이 어떤 수치 절차를 개발을 했다. 그럼 사실 그 수치 절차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한 네 가지 기준이 있죠. 첫 번째는 정확성입니다. 어떤 특성 문제를 풀 때에 참해에 얼마나 가까운 해를 주느냐, 정확성 굉장히 중요하죠. 두 번째 따지는 게 뭐냐면 효율성입니다. 그건 뭐냐면 같은 정확도를 가진 해를 찾는데 얼마나 적은 계산을 요구하면 찾느냐, 효율성 굉장히 중요하죠. 세 번째가 robustness입니다. 우리말로 강건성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걔는 뭐냐면 그 알고리즘이 얼마나 많은 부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그것도 중요하죠. 네 번째가 뭐냐 하면 user friendliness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거의 모든 알고리즘은 user defined parameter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정 문제만 아니라 좀 그래도 많은 문제를 풀게 하기 위해서는 각 문제의 특성이 다르니까 그거를 수용하기 위해서 user defined parameter만 주면 잘 풀 수 있다. 그래서 user defined parameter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유저들이 user defined parameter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몰라요. 예, 그걸 알려면은 그 수치형 알고리즘을 다 일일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user defined parameter를 덜 요구할수록, 그러니까 유저더러 당신이 정해주세요 하는 게 적을수록 좋은 알고리즘입니다. 예, 그 user friendly, friendly한 그런 알고리즘이 되죠. 자, 저희가 개발하는 이 국부 최적화 기법은 그런 거를 다 갖추고자 노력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국부 최적화 기법을 네 개만 요구하죠. 뭐 어떤 그 저 소프트웨어의 경우는 딱 한 가지 최적화 기법만 요구하니까 산업체 분들이 오히려 좋아하시더라고요. 고민할 게 없다는 거죠. 예. 근데 이러한 그 각 문제 특성이 다르니까 딱 한 개의 최적화 기법만 가지고 가장 정확하거나 가장 효율성이 적일 수는 없는 거죠. 음. 저희가 비록 국부 최적화 네 개를 제공하죠. 용도가 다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용도에 맞다면 딱 한 개만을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가진 문제가 노이즈가 있느냐 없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이건 뭐 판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노이즈가 적은 문제다. 그러면 에스디케이로 쓰십시오. 음, 요거 딱 한 가지만. SQP 아닙니다. 에스디케이로 쓰시라는 거죠. 음, 얘가 정확성과 효율성이 가장 좋다. 노이즈가 적다면. 아까 보셨죠? three bar truss 문제를 통해서. 예. 노이즈가 있다. 이런 문제도 꽤 많아요. 예. 이런 경우에 정확성, 효율성을 갖춘 최적화 기법이 PQRSM. 노이즈가 있어요? 그럼 피큐알에스엠을 쓰십시오. 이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egression 타입이 non-smooth function을 처리하면 regression 타입을 써야 되는데 그건 일반적으로 설계 변수가 올라가면 어, quadratically 또는 exponentially 함수 계산을 많이 scale up을 하지 않는데 피큐알에스엠은 scale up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추천할 만하다.
자, 내 문제 가용 영역이 적은 문제다. 이것도 판별할 수 있어요. 예. 그렇다면 Fsolver 쓰십시오. 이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이 나는 엄밀한 최적화는 안 구해도 좋은데 최단 시간 내에 향상된 최적화를 도출했으면 좋겠어. 이럴 땐 ePPAO를 쓰십시오. 예. 여러분이 지금 어, 설계 시간이 굉장히 좁아서 ePPAO로 쓰신 다음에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ePPAO에서 얻은 최적화를 초기점으로 해서 다시 STDQAO나 PQRSM 쓰시면 더 정밀한 최적화까지 갈 수 있죠. 예. 그래서 국부 최적화를 네 개를 제공하지만 문제의 특성에 따라서 하나씩 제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설계 변수, 이게 설계 변수 선정이 더 전문성이 필요하죠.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 설계 변수가 우리가 바꿀 수 있으면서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설계 요구사항에 포함된 성능지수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들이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physics, 다시 얘기해서 물리적인 감이 있는 이 전문가께서 네 개를 택하셔, 택해 주셨어요. 하나는 티비에이, torsion beam axle도 어, 다 그 철판을 성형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 이유는 이제 자동차 경량화가 돼야 되니까 어, 가운데가 빈 그런 철판을 성형해서 만들고 이게 어떤 형상을 가지게 하는 거는 대신 stiffness 높아야 되니까 형상을 통해서 stiffness 높게 하는 거죠. 티비에이 thickness가 하나의 설계 변수 사이즈죠. 그 다음에 요 티비에이가 연결되는 부품이 trailing arm이거든요. Trailing arm도 마찬가지 철판 성형해서 만듭니다. 요거 thickness. 두 개는 그냥 사이즈죠. 예. 근데 세 번째 설계 변수가 뭐냐면 이 사실은 티비에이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중공 삼각형이에요. 가운데 가면 삼각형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삼각형의 각도가 있겠죠. 이거를 inflection angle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공 삼각형이 이 trailing arm에 welding을 해서 붙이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중공 사각형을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 중공 삼각형에서 사각, 갑자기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삼각형을 서서히 사각형으로 바꿔나가야 되는데 그걸 시작하는 지점을 우리가 position of transition region이라고 부릅니다. 이 네 개가 설계 변수, 두 개가 그러니까 총 합해서 네 개가 설계 변수라는 겁니다. 이게 두 개는 사이즈고 두 개는 형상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쪽이 fatigue life예요, Y축이. 그러니까 티비에이 thickness는 내가 parameter study를 좀 더 자세히 해봐도 smooth하죠. 근데 네 번째 설계 변수인 position of transition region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시켜 보니까 non smooth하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그 성능지수 중에서 fatigue life 하나만이라도, 딴 것도 딴 것도 체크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럴 필요도 없어요. 단 하나의 목적 함수 또는 구속 조건 함수 하나라도 non-smooth function이 있다. 그럼 여러분이 gradient based method 쓰면 안 된다는 거죠. Non-smooth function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뭘 써야 돼요? Regression based 방법을 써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뭘 가지고 있는 PQRSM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 쓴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건 사실은 통합 설계 문제죠. 왜냐하면 한 분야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HyperMeshing preprocessor지만 뭐 Nastran을 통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그 고유진동수도 봐야 되고 Adams car도 활용해야 되고 피로 수명도 해석해야 되니까 이게 통합 최적 설계 문제인데 이와 같은 필요한 validated, 그러니까 전처리 validated CAE 모델을 integration하고 automation 한 다음에 아까 설계 문제 분석했다는 건 Parametric Study를 통해서 이미 한 거예요. 저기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니까 어? non-smooth function이 포함되어 있네. 그러니까 저희가 최적화 기법 중에서 피큐알에스엠을 고른 거죠. 음. 이렇게 해서 한 결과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아, 목적 함수는 한 오십육 퍼센트 좋아지고 네 개의 구속 조건이 있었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 weight가 upper limit이 딱 여기 와 있잖아요. Initial weight. 그것보다 이것도 작아집니다. 근데 처음에 roll rate하고 lateral stiffness는 만족 못 시켰어요. 이니셜이 이거보다 커야 된다 그랬는데 만족 못 시켰죠. 얘도 lateral도 만족 못 시켰습니다. 근데 최적해는 이거보다 rolling보다 커졌죠. 이거. 음. 그래서 네 개를 다 만족하면서 오십육 퍼센트 향상되는 결과. 또 자동화 과정을 했기 때문에 보통 산업 시스템 설계 기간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단축시킬 수 있었다라는 걸 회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